요시키상 이렇게 열심히 한국에서 부르고 있어요. 너비니 마도로미 다키 시메테 요시키상 사랑해요. ちょっと待って。ちょっと待って。 다나카 한국어 삼 년 동안 부른 것 중에 제일 잘 불렀어. ちょっと待って 오늘 날이다 진짜. 네, 너무 고마웠고 저는 이만 떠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다나카 어떤 어떤 형태로 <laughs> 어떤 꼬라, 꼬라지로 어, 나오더라도 여러분이 그 그동안 쌓은 쌓은 정이 있잖아요. 어, 우리의 초심을 잃지 말고 지금처럼은 다나카를 응원해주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직, 아직은, 아직은 우리가 아, 어, 폼이 너무 적어요. 더 많은 다나카 많이 떠나기도 했고, 그래서 다시 새로운 사람들이가 유입될 수 있도록 그 우리 함께 힘내봅시다. 다른 다른 어, 이런 사람들처럼 어, 단발성으로 끝나서는 안 되겠잖아요. 어, 오래 갈 겁니다. 다나카, 다나카! 제가 다나카 하면 여러분 영원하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Endless입니다. 다나카 영원하라 해주시면 돼요. 다나카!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사랑인가요? 노래 나올 거거든요. 사랑인가요? 그 노래 나오면 여러분이 혼자 부, 여러분이 부르고 계세요. 그러면 어, 저보다 얼굴은 못생겼지만 그래도 나름 잘생긴 척하면서 살고 있는 그 남자가 나와서 여러분과 또 즐거운 시간 가질 겁니다. 저의 뒷모습 잘 찍으십시오. 언제 돌아올지 모르겠지만, 그리고 아까 Endless Rain 너무 잘해서 다 올리세요. 에스엔에스에. 요시키상 태그해서.